스키장 가지 못해서 아쉬웠어. 배운 수어를 실제로 어떻게 사용하는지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한 수어 회화편 지금 보여드릴게요. 이번 겨울에 스키장 갈 거야? 응. 작년에는 스키장 가지 못해서 아쉬웠어. 스키장 가지 못해서 아쉬웠어. 그래서 올해는 꼭 스키장에 갈 거야. 좋아. 올해는 꼭 스키장 가자. 2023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. 남은 날 동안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 새로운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